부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땀과 희생을 바쳐야 됩니다. 학자로 성공하기를 원한다면 열심을 다해서 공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응답받기를 위해서는 열심히 기도하고 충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어린 나이에 큰 꿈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땅이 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이런 속담이 있듯이 남이 잘 되는 것을 대부분 사람들은 배 아파하고 좋아하지 않습니다. 남이 잘 됐을 때에 겉으로는 어머 잘 돼서 좋겠네 하지만 속으로는 아이고 왜 저 사람은 잘 되는데 우리는 안 될까 이런 생각을 갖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거는 배가 아픕니다. 우리 교회도 일만 성도의 꿈을 가지고 전진하고 있을 때에 교회가 부흥하고 일 년에 오백 명 이상 계속 부흥하고 매주 한 주도 거르지 아니하고 교회가 부흥할 때에 원수 마귀가 그걸 싫어했습니다. 사단 마귀는 교회가 부흥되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매주일 성도들이 몰려들고 매주일 등록하고 부흥했더니 어떤 사람들이 아니 교회가 왜 이렇게 부흥되나, 많이 부흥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이런 소리를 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럽니까? 교회가 부흥되는 것은 마귀는 싫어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잘 되는 것을 원수 마귀는 시기하고 싫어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갖은 방법으로 원수 마귀들은 교회를 부흥하는 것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부흥할 때 사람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심어주고 또 교회를 방해하게 만들고 교회를 부흥하는 것을 여러 가지로 다 방해하고 막고 이런 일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러한 방해와 문제와 힘든 일들을 잘 겪고 그걸 이겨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부흥할 때에 원수 마귀가 시기하고 방해하듯이 사람이 꿈을 가지고 잘 되려고 하면 중상모략하고 그것을 방해하고 질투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굳건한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목표를 정하고 그 길을 향하여 달려갈 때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방해할지라도 그 방해하는 것 때문에 절대로 낙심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그 방해하고 또 여러분들을 시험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것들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는 꿈을 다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의 요셉을 살펴보면 요셉도 꿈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꿈을 꾸고 그 꿈대로 그 요셉이 이루었듯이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도 꿈을 가지고 그 꿈대로 요셉처럼 이루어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까? 꿈을 이루려면 첫째는 분명한 꿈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분명한 꿈을 가지자. 여러분, 분명한 꿈을 가져야 꿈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칠 장 칠 절을 보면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이랬어요. 바로 형제들이, 가족들이 자기를 향하여 절을 할 만큼 훌륭하게 된다는 확실한 꿈을 가졌습니다. 한 번만 그 꿈을 꾼 것이 아니라 창세기 삼십칠 장 구 절을 봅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여러분, 곡식단뿐만 아니라 이젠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를 향하여 절했다. 바로 자기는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된다라는 꿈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처럼 어릴 때부터 분명한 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개인이든 가정이든 회사든 교회든 분명한 꿈이 있어야 그 꿈이 이루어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목표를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꿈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 꿈을 가지고 바라보면 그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꿈이 없으면 그 꿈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목적지가 분명하지 아니하면 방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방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목적지가 분명해야 그 목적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분명한 목표를 세우고 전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실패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 있겠지만 대부분의 실패는 매사에 적극적인 믿음과 적극적인 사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분명한 목표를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분명한 목표가 세워졌으면 이제부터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이 꿈을 가지고 전진할 때에 거센 비바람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비바람이 친다고 해서 나무가 야, 비바람이 치니까 내가 자라지 못하겠다 그리고서 멈추지 않습니다. 나무는 비바람이 올지라도 그 비바람을 이겨내고 굳건히 자라나는, 자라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지섣달 긴긴 밤 추운 겨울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과일나무가 야, 내가 추워서 도대체 자랄 수가 없다, 앞으로 열매를 맺지 못하겠다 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차가운 겨울을 지나고 그 차가운 겨울을 꼭꼭 참아내고 나중에 주렁주렁 탐스러운 열매들이 열려내는 것처럼 여러분 그 꿈을 가지고 전진할 때에 어려운 문제가 찾아온다고 결코 포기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기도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잠겨진 문에도 반드시 열쇠는 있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잠겨진 문에는 반드시 열쇠가 있다. 여러분, 잠겨진 문에 반드시 열쇠가 있는 거예요. 잠겨졌다고 해서 야, 이 문이 닫혀버렸네, 이제 내가 들어갈 수 없다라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잠겨진 문에도 반드시 열쇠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인생길에 어떤 일들이 잠겨졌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그 열쇠를 찾기 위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을 보면 같이 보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기도한 것마다 받는 역사 일어나는 것입니다. 닫혀진 문은 열쇠를 찾으면 그 열쇠로 열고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문제가 있다고 결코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기도로 열쇠를 찾아서 닫혀진 문을 여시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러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이천십사 년도에 전진하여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꿈을 반드시 이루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숙한 인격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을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높은 총리 대신이 되었습니다. 형제들이 찾아왔어요. 형제들이 무서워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때에 요셉이 말하기를 걱정하지 마세요. 내게, 내게 가까이 오세요. 나를 자세히 보세요. 당신들이 나를 판 요셉입니다. 하고서 이렇게 위로를 합니다. 위로하는데 얼마만큼 위로하느냐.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얼마나 믿음이 좋습니까? 여러분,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한다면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 나를 팔아먹었어, 이런 못된 놈들, 여봐라, 저놈을 당장 갖다 감옥에 갖다 처박아라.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불러내서 곤장 백 대씩 때려라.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왜? 여러분, 요셉이 얼마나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물 없는 구덩이에 빠져서 죽임을 당할 뻔했고, 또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한창 자라야 될 나이에 여러분 남의 나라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서 종살이했고, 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서 감옥 생활을 하고, 여러분 별별 고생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말하기를 걱정하지 마세요. 나를 팔았다고, 그리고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다고 한탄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이 나라에 보냈으니 전혀 걱정하거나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라고 위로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성숙한 인격입니까? 요셉은 자기를 죽이려고 했고 자기를 종으로 팔아버린 형들을 용서하고 살 길을 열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용서만 한 것이 아니라 위로까지 하는 성숙한 믿음의 인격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타인의 허물을 덮어주는 성숙한 사람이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약점만 바라보는 사람은 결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장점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부자를 볼 때에 부자의 나쁜 점, 아, 잘못된 점만 바라보면 그 사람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을 볼 때 성공한 사람의 나쁜 점만 바라보면 절대로 그 사람 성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장점, 좋은 점을 바라봐야 돼요. 아, 저 사람은 무엇이 좋고 무엇이 본받을 만하구나, 이렇게 그것을 바라볼 때에 성공하는 것이에요. 사람을 바라볼 때도 사람의 약점을 바라보지 마세요. 좋은 점을 바라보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타인의 허물을 덮어주는 성숙한 사람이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 로저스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성숙한 신앙 인격에 대하여 그렇게 말했습니다. 첫째는 책임감을 가지고 남에게 이익과 도움을 주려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거예요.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남에게 이익을 주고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기적인 사람은 성공할 확률이 약하다는 거예요. 자기만 알고 자기 배만 부르고 자기만 돈 벌려고 한다면 누가 그 사람을 도와주겠어요? 그런데 나도 돈 벌고 너도 돈 벌고 나도 잘 되고 너도 잘 되고 이래야 그 사람들도 도와주고 그러지. 여러분, 많이 도와줬는데 자기 혼자 전부 다 싹 가져버리세요. 가져버린다고 해보세요. 그럼 그 사람이 두 번 다시 그 사람에게 좋은 일, 돈 벌 일, 아주 어, 성공할 일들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남에게 이익과 도움을 줄 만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될 수 있으면 남을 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사람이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 됩시다. 여러분, 남을 도와줄 수 있어야 돼요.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 마침내 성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힘든 사람을 도와주고 주저앉은 사람의 손목을 붙잡아주고 이런 사람들이 성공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 중심적이 아니라 협력할 줄 아는 사람이 성공하더라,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일들을 협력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일할 때, 야, 그게 되나 봐라. 내가 협조해 주지 않으면 그 일이 잘 될까? 하고서 여러분 수수방관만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잘 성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일할 때에 같이 협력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협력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열등감을 버리고 타인과 조화를 잘 이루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하고 잘 조화롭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그게 조화롭지 못하고 꼭 한 사람만 친하고 두 사람, 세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같이 여러 사람과 같이 친할 수 있어야 되고 협조할 수 있어야 되고 같이 조화를 잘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은요, 조화로운 삶을 살아야 살아가기 쉽습니다. 혼자 살면 외톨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타인에게 적개심을 버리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는 융통성 있고 타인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라 이랬어요. 어떤 일이 융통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고집만 부리지 말고, 아, 이것만 해야 된다, 이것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융통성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고집만 피우고서 끝까지 한 가지만 우긴다면 그 사람은 성공할 확률이 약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융통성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믿어집니까? 이런 사람이 성공하더라, 이렇게 칼 로저스라는 사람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봐도 그럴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도 성공적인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오 절을 같이 봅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그대로 하라 이랬어요. 어떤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쉬운 것은 하고 어려운 것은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쉽든지 어렵든지 어떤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칠 절 팔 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여러분, 하인들이 이유 없이 변명 없이 그대로 순종했더니 기적이 일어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이 포도주가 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할 수 없는 일이 되어버렸어요. 생각해 보세요. 물이 포도주가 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그 당시에 하인은 종이에요. 종이 물을 갖다가 연회장이란 높은 사람에게 떠다 줬다면 아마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물을 먹이려고 작정했냐고 뺨따기를 맞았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이 하인은 떠다 줘라 할 때에 맹물을 들고서 연회장에 갖다 준 거예요. 갖고 갔어요. 갖고 갈 때까지도 물이 포도주로 변하지 아니했어요. 그런데 물을 마시는 그 순간에 포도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순종이 기적을 일으켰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구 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말하기를 일어나 걸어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삼십팔 년 동안 한 번도 걸어가 본 적이 없어요. 한, 한 번도 삼십팔 년 동안 스스로 일어나서 걸은 적이 없는 사람에게 일어나 걸으라 한다면 그 사람이 말할 때에 예수님, 제가 많이 아프거든요. 제가 한 번도 걸어가 보지 못했거든요. 내가 삼십팔 년 동안 걸어가 보지 못했는데 걸을 수 있겠어요? 하고서 변명하지 않고 핑계하지 않고 걸어가라 할 때에 아멘 하고 일어나서 걸어갔더니 걸어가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핑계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면 기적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따라합시다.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여러분, 이렇게 적극적인 믿음, 적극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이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어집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렇게 고백한 거예요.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그가 주님께 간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 총무가 되었고 애굽을 다스리는 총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맡겨진 일에 요셉처럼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적든지 크든지 맡겨진 일을 잘해서 인정받으면 요셉과 같이 훌륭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은 하나님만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범사에 형통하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요셉을 책임져 주셔서 요셉이 가는 길에 범사에 하는 일마다 형통하였더라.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가시는 길에 형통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이 충성한 것만 아니에요. 요셉은 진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은 하나님과 언약을 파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켰습니다. 한 번 약속한 것을 변개하지 아니하고 지켰다라는 거예요. 요즘의 사람들은요, 약속을 해놓고 그 약속을 아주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 버립니다. 언제 그랬느냐 그래요. 계약서까지 써놓고도 그 계약서를 뒤집어 버리는 것이 요즘의 세상이에요. 그런데 요셉은 한 번 약속한 것, 한 번 하나님 앞에 지키겠다고 한 것은 끝까지 지켰다라는 거예요. 물 없는 구덩이에 들어갔을 때도, 감옥에 들어갔을 때도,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도, 형제들에게 팔림을 당했을지라도 끝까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켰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이 얼마만한 축복을 받았습니까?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을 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따라합시다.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여러분, 가지가 담장을 넘어가는 축복을 받은 거예요. 요셉은 이스라엘 나라에서만 훌륭하게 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를 넘어서 그 당시에 최고 강대국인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거예요. 그 나라뿐 아니라 그 가정뿐 아니라 외국에까지 훌륭한 인물로 우뚝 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요셉은 이렇게 진실하게 맡겨진 일에 충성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변개하지 아니하고 순종했더니 그는 샘 곁에 무성한 가지가 되어서 담을 넘어가는 축복을 받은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요셉처럼 꿈을 꾸다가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꿈을 꾸는 모든 그 꿈들이 요셉처럼 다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